안녕하십니까? 자, 어제는 제가 녹음을 못했습니다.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는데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는 메시지가 뜨면서 녹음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휴대폰을 초기화하면 된다 그래서 초기화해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제가 가지고 있던 주소록이나 이런 전화번호들이 다 날라갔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제 지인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문자로 전화번호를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방법은요, 이제 핸드폰으로 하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차트를 볼 때 콘텐츠의 내용이 일단 중요하고, 뭐 중요하지만 그걸 떠나서 제가 하는 이 차트가 너무 거리가 멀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제가 그거를 남들처럼 이렇게 컴퓨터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다른 방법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조금 더 개선을 해서 다시 여러분께 차트 모양을 다시 한번 깨끗하게 잘 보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하루 쉬었습니다. 오늘 하루 쉬고요. 지금 현금만 보유하고 있는데요. 지수가 좀 2, 3일, 3, 4일 정도, 한 일주일 정도는 좀 조정이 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큰 조정이 들어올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이 아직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오질 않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저번에 어젠가 그젠가 저한테 수소차 관련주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달라고 그러셨는데, 어제 녹음 중에 공간이 부족하는 바람에 제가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업로드를 못했는데요. 수소차 관련주는 이번 저점이 거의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저점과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수소차 관련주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데 당장 수소차 관련주가 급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평선들도 지금 꺾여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요. 바로 돌아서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약간의 좀 좁은 박스에서 오르내림을 가지다가 어느 정도 이제 이평선이 좀 들어놓으면 그때는 반등을 모색하지 않을까 싶고요. 또 가격도 뉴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7,350원이 뉴로스의 맥점이지만 저는 7,350원 이하에서부터 분할 매수를 하면 좋지만 그래도 7,000원이 살짝 깨는 6,980원, 90원 정도까지는 보여주지 않을까, 퍼포먼스를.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세력들이 7,240원이었나요? 240원을 찍고 돌아가 버렸습니다.
뉴로스가 다시 한번 7,000원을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요. 좀 기다려 볼 생각입니다. 아직 위에 이평선들 때문에, 저항선들 때문에 지금 바로 돌아서지를 못하기 때문에 수급 상황도 좀 체크를 해보면서요. 뉴로스가 7,000원이나 6,900원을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요. 일단 상황을 며칠 지켜보면서 관망하면서요. 매수 시점을 지금 좀 한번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뉴로스뿐만 아니고 GMB 코리아도요. 원래 제가 GMB 코리아도 실자를 봐야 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격에 GMB 코리아는 7,900원이었거든요, 사실은요. 그 가격까지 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8,160원인가 찍었죠. 그러면 뭐 7,900원이니까 불과 2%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8,160원이 바닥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요. 그래도 일단 며칠 만약에 눌림목을 준다면요, 저는 수소차를 관망을 하면서 수급 동향이나 이평선들이 들어놓는 모양이나 그런 걸 봐서 며칠 관망을 하면서 좀 매수 시점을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수소차 관련주는요. 자, 오늘 인터엠이 보합으로 끝났죠. 5원 올랐는데요. 인터엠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파동이 1파 하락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 2파 상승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3파 하락 구간이 나왔었죠. 며칠 전까지, 어제까지요. 그 다음에 오늘 밑꼬리를 단, 이렇게, 밑꼬리를 단 뭐 거의 보합에서 끝났는데요. 이게 이제 4파 상승 구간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마 내일도 조금 더 반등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그 전당대회 발표하는 날이라서 장중에는 일시적으로 위로 한번 솟구칠 수도 있겠지만, 근본적인 내일 시점에 바로 시세의 전환을 얘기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내일 장중에 잠깐 기술적 반등 장중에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런 다음에 다시 인터엠은 이번에는 5파 하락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인터엠이 5파 하락까지 나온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인터엠의 저점은 3,000원 초반대를 봅니다. 3,025원, 3,030원 요 정도를 저점으로 보고 있는데, 만약에 5파 하락을 만약에 진행을 한다면 그렇다는 겁니다. 아니면 뭐 5파 하락을 약간 음봉을 약간 짧게 주고 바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일단 인터엠은 관망하고 있는데, 국일신동이나 이지가 아직 뭐 특히 이지는 생각보다 많이 빨리 안 빠지거든요. 11,000원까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이 종목들이 좀 빠져야 되기 때문에 인터엠 올라갈 수는 없고요. 같이 아마 조금씩 빠질 겁니다. 인터엠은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횡보를 할 겁니다. 쭉 횡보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중간중간 반등도 약간씩 주면서 이제는 인터엠은 7,300원, 3,300원 이하에서는 그렇게 하락폭이 크게 나온다든지 그러지는 않고요. 그래도 만약에 5파 하락이 만약에 나온다면 3,000원 초반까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3,030원, 25원까지는요. 물론 그 전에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다른 종목 같이 보면서요. 자, 저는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가 며칠 정도는 조금 조정이 종목별로는요, 좀 가열권이 온 종목들은 좀 눌림목이 들어올 것 같고요. 며칠 정도 눌림목 들어오고 나면 다시 반등이 이번에는 좀 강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수소차도 강하게 반등이 들어올 것 같고요. 또 제가 요즘 여러분께 잠깐 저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체리브루란 종목이요. 체리브루란 종목은 단기 매매 하시는 분하고는 성향이 맞지는 않고요. 체리브루란 종목은 좀 안정적으로 그냥 움직임이 느릿느릿한 종목 있죠. 그러면서 좀 저평가 종목을 찾으시다면 체리브루란 종목도 관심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큰 금액으로 진입할 수는 없고요. 아니면 하루에 100만원씩 100만원씩 이렇게 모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큰 금액은 넣지 마십시오. 뭐 2, 300, 300 이상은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1000만원씩 넣고 나면 나중에 내가 팔 때 밑으로 후려쳐야 되거든요. 많이 손해를 보게 돼 있으니까 한 300 이상은 넣지 마시고요. 포트폴리오에 일부 조금만 넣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체리브루를 말씀드린 이유는요. 체리브루가 원래 닭 쪽입니다. 그죠? 닭 쪽인데 요 관련된 코스닥에 등록된 업체가 하림이 있고요, 동우가 있고요, 마니크가 있고 이제 체리브루가 있는데, 뭐 하림은 어차피 원탑이니까 일단 비교 대상에서 빼고요. 동우라는 그 종목이 현재 시총이 약 한 980억 정도 됩니다. 근데 체리브루가 현재 시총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715억 정도, 20억 정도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이 두 종목을 재무정보를 한번 보십시오. 재무 상태를 보시면요, 매출액은 오히려 체리브루가 더 많습니다. 동우보다. 영업이익도 그동안은 더 많았을 거예요. 동우에 비해서 체리브루가 이렇게 낮게 평가돼야 될 이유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현재 시총 차이가 좀 납니다. 동우는 980억, 체리브루는 현재 720억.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체리브루는 최소한 동우 정도까지는 시총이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약 980억, 1000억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시총이. 동우 정도를 기준으로 맞춘다면. 그래서 체리브루는 그런 면에서 같은 동종업계에 비해, 동종업종의 종목에 비해서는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니커란 종목을 보시면 마니커는 지금 시총이 제가 알기로는 1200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출액을 보면 체리브로보다도 낮다라고 볼 수가 없고요. 영업이익을 봐도 체리브로보다 더 영업이익이 좋다라고 볼 수가 없는데도 마니커는 현재 1200억 이상이거든요, 시총이. 그래서 체리브로도 비슷하게는 가야 되지 않을까, 최소한 뭐 1000억 가까이는 가야 되지 않을까, 시총이. 그런 면에서 저는 체리브로는 좀 길게 보시고 긴 호흡을 하시면 뭐 또 신규 등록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라서 보통 신규 등록을 해서 이게 빠지게 되면 결국에는 신규 등록 그 근처까지 가는 성향이 좀 많죠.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요. 근데 어쨌든 동종 업종에 비해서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 체리브루는 여러분께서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신 하루 거래량이 뭐 3만 주, 4만 주, 뭐 어떤 데는 뭐 2만 주도 안 될 때도 있기 때문에 뭐 한 2, 300만 투자를 하셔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고요. 수급 동향, 투자자 동향도 한번 요번에 한번 지켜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체리브루라는 종목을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저는 며칠 쉬었다가요, 다시 종목을 매매할 생각인데요. 일단 내일도 다시, 제가 매매는 하지 않지만 내일 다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